하면은 이게 패시브 종이 자기 궁 범위 내로 되거든요. 그 궁 범위 내로 그 패시브가 나오기 때문에 벽에 붙어서 쓰는 게 좋아요. 바드 3이라는 뭐 Q 잘 맞춰야 되는 거니까. 이렇게 뛰면 종이 좀 사방으로 나오겠죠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궁 사거리 내로 나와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초반에 스킬 안 찍고 웬만하면 인베 올 것 같다면 E 찍는 게 나아요. 초반에 1에서 Q든 뭐든 W, E든 안 찍는 게 좋아요. 모든 챔피언 다 통합해서 하는 말이에요. 300원 주는 거보다 그냥 있어서 사는 게 좋아요. 이거는 뭐죠? 뭐 목재발기 방해하는 건가? Q도 이렇게 막 쓰지 말고 최대한 맞출 수 있는 각이다 할 때 써야 돼요. 그리고 챔피언 2명한테 써야지. 거의 이게 블츠 그랩이랑 똑같거든요. 그 바드 Q가. 이럴 때 Q 썼으면은 진짜 좋았는데. 딱 잡잖아. 와, 이게? 와, 이 새끼 혀 낼름거리면서 오는 거 봐. 다 뒤졌다.
파랑팀 더블 kill.
<laughs> 이래서 줄 거 있으면 그냥 주는 게 나아요. 라인전 안 좋게 시작을 해도 어차피 템 차이하고 경험치 차이가 좀 나겠죠. 초반에 종 2개도 안 먹었잖아. 그냥 뭐 이렇게 된 거 2판 4판이단 말인가? 2렙을 찍어야지. 와, Q 개같이 아프네. 이거 누구 하나는 Q 맞고 날아간 다음에 뒤질 것 같은데.
안돼! Q를 못 맞췄어. 하지만 딸 것 같기도 하고.
빨강팀
와우, 이거를 성공시켜버렸다. 바드 항공 평타 싸기. 평타밖에 친 게 없어. <laughs> 웃는 거 봐. <laughs> 우주비행사 바드가 진짜 귀엽긴 해요. 저도 우주비행사 좋아해요. 우주비행사 스택 3, 4개 먹었을 때 그 BGM이 좋아. 난. 다시 라인전 이제 볼게요. 라인전 엄청 약해요, 바드는. 솔직히 말해서. 너무 W를 빠르게 썼다. 좀 천천히 썼으면은 안 날아가고 지속들 하면서 잡았을 것 같은데. 바드는 이거밖에 없음. 지금 라인전에서 할 수 있는 게 W 깔고 Q만 잘 맞추는 거. 라인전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제 바드가 출격을 해야 되지만 mana가 없죠. E 쓰고 출격을 해도 mana가 없어서 이거 목으로 한 턴 갔다가 얘네들 감전 찌릿찌릿 좋고요. 와, 너무 아쉽고. 와, 피 몇이야? 와, 3 지렸다. 이야!
빨강팀 더블
<laughs> 가비엄. 종 좀 먹으러 가야겠죠? 한가할 땐 종 먹어도 돼요. 오, 아니, 나이스 플레이인데 아주? 이제 좀 라인전 수월해지겠는데요? 아, 3이라 센스 없네. 라인 박히게 한 다음에 집을 가야지. 저렇게 되면은 결국엔 300원 먹은 의미가 없음. 라인 이렇게 다 타고 하면.
제압되었습니다.
가나요? 와, 잘하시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야, 이거까지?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 bottom이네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판을 진다고? 왜 지는지 볼까요? 기대가 됩니다. 돌풍3이라 지렸다. 또 상체가 말썽이네. 크산테 이딴 거 하니까 당연히 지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로밍 갈 때 동안 텔 생각 안 하고 죽어버리기. 그럼 어떡해. 3일차인데 이미 우리 카밀은 업그레이드 컴플리트를 해버렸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3일차 아니구나. 그냥 이속이 빠른 거구나. 신발을 안 사고. 한번 볼까요? 도대체 어느 시점부터 많이 불리해지는지. 야,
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는 원딜한테 Q도 안 썼는데 땄네. 대단한걸?
파랑팀 더블 킬.
저렇게 깝치다가 죽던데 결국. 파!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니 뭡니까 이게? 큐군이 이것 때문에 제아켈 다 들어갔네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뭔 소리지? 맞아요. 원래 슬로우 다 붙이고 마지막 때 Q를 써요. 아니면 각 보다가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이걸 점멸 맞고 쳐맞고 점멸을 써버리네. 지렸다. 욕먹고 있는데 또 bottom에서 깝치다가 뒤져버리는 카미라님을 볼 수 있습니다.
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그냥 bottom이 유일하게 잘해야 되는데 맞아요, 맞아요. 원래는 평타 다 하고 하면 좋은데, 근데 그 평타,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 벽에 가까워지는 각을 봤을 때 Q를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평타 다 쓰고 Q 날리는 것도 좋은데 그냥 두 명 맞출 수 있는 각일 때 Q 쓰는 게 제일 좋아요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벽이나 상대방 두 명 맞출 수 있을 때, 그런 각 나올 때. 그러니까 결국엔 평타 쓰고 슬로우 못 줬을 때 Q 맞춰야 좀 효율이 좋겠죠? 오, 미리 깔아놓고 하는 센스 좋습니다. 하지만 우리 우르곳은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바로 나짱 떠버리죠. 이거 탈 생각도 안 하고. 근데 조합이 너무 영 별로다. 이게 기동력을 가면은 합류하는 건 좋은데 빠지거나 이럴 때 못해. 좀 많이 안 좋아. 와, 이거 지렸다. 보이세요? 우르곳이 1호 올라왔는데 리신이 발로 쳤지만 다시 밀리오가 Q로 <laughs> 존나 웃기네. 배달을 막아버렸어. 슈퍼 세이브. 바드 관문 타면 힐 들어오는 거. 바드 관문 타면 장점이 뭔지 아세요? 아, 이거 그냥 뭔 소리야, 씨. 장점이 우리 팀이 들어갈 때는 이속 더 빠르고 적팀이 들어갈 때는 몇 퍼 느려요. 우리 팀이 더 빨리 들어가. 아쉽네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Q 점멸 하신 건가 방금? 안 됐네. Q 쓰면서 점멸 연타하면은 그거 된다는데, Q 점멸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간 팀 더블 킬.
그러니까 너무 사기. 관문 자체가 사기라 예전에 좀 너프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쿨 타임 날먹이긴 해요. 너무 변수 창출이 너무 좋아서. 여튼 벽 못 넘는데 넘을 수 있으니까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이거는 이제 <laughs> 와, 이거 체감 봐. 느껴보니까 체감이 되네. 얘는 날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? 와, 이거를 점화를 오, 지렸다. 바드 도와줘. 동챔이라 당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바드 살면 100만원.
처형되었습니다.
까비. 그래서 신발도 그렇고 이거 이렇게 가면은 몸이 안 되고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. 이제 슈렐은 내가 안 뒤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을 때 슈렐 가는 게 맞다 생각을 해요.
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우연히 맞아버려. 우리 레드팀, 와, 더블 한대 맞았는데 피 따는 거 봐. 봐봐, 봐봐. 벗어날 수가 없음.
더블 킬.
그래서 상대팀에 이속 분화 있으면 신속신 가는 게 좋고, 그런 거 없으면 쿨감신, 요즘 쿨감 못 챙기니까 쿨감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뒤로는 그냥 솔직히
제압되었습니다.
팀 조합이 너무 쓰레기라 바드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음.
파랑팀 더블 킬.
바드가 이렇게 진짜 궁을 5인 궁으로 대가리 받고 해도 지는 판임. 그래서 더 이상 뒤에는 어떻게 좀 이기긴 하나 보네? 한번 보자. 상대방이 무리를 하나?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한 명 잘렸죠? 오. 오. <laughs> 관문 달려다가 관문 열고 깝치다가 죽어버렸어. 우리 바드님.